나와 비슷한 사람이 점집에 온다면.
최대한 눌러가자라고 할 것 같아요. 정말 이 길이 너무 힘들어요. 진짜 뭐랄까 보자마자 눈물이 나요. 보자마자 너무 불쌍하게 느껴지고 눈물이 나고. 그쵸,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다 같이 따라 들어오시죠. 또 신령님이 먼저 차고 드시는 분들도 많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시 계양구 작전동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이 년 된 천신당 똑순이 애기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제목이 나와 비슷한 사람이 점집에 온다면.
네. 제가 처음에 점집 갔을 당시에도 또 저는 이런 신령님과의 관련된 문제로 갔었던 거잖아요. 거기서는 일단은 첫 번째 신을 받았다고 제가 말씀도 드렸고, 그러다 뭐 어쩌다 보니 결국엔 저는 신을 받게 됐고, 근데 저 같으면 왔잖아요. 그러면 최대한 눌러가자라고 할 것 같아요.
신가물이 굉장히 높은 사람들이 왔을 때, 어,
네. 신령님이 정말 막 미칠 듯이 차고 들고 이건 진짜 말문도 다 터지고 신의 문도 다 터졌다 이러면은 정말 어쩔 수 없는 방도가 없기 때문에 그거는 정말 어쩔 수 없는 거겠지만, 만약에 오신다면 저는 최대한 눌러가자. 정말 이 길이 너무 힘들어요. 또 저는 그때 당시에 나이가 또 너무 어렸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저는 눌러가자라고 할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오면은 어떻게 느끼시고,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느끼시는 그런 지기 같은 게 있잖아요. 그게 어때요?
만약에 그분이 오셨는데 진짜 너무 사는 게 힘들어요. 정말로 누구 하나 도움 없이 여기까지 살아왔는데 내 사주팔자가 너무 힘들고 안 좋다 보니 도와주는 거 자체가 없다 보니 너무 힘드신 분들이 오면 진짜 뭐랄까 보자마자 눈물이 나요. 보자마자 너무 불쌍하게 느껴지고 눈물이 나고 도와주고 싶다? 이런 마음들이 강하게 커요.
필터 없이 공수가 이렇게
딱 앉자마자 불쌍하다, 신령님께서 불쌍하다 하신다 그러면서 나도 모르게 눈물이 이렇게 뚝뚝뚝 흘러요, 진짜로.
어, 받아야 될 정도의 사람이 오면 그 신령님도 이렇게 보이고 막 그렇게 하, 되나요?
네. 그쵸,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다 같이 따라 들어오시죠. 또 신령님이 먼저 차고 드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런 분들은 받아야 되는.
꼭 신령님들이 먼저 차고 든다 해서 받아야 되는 건 아니에요. 나를 도와주시는 분들이 될 수도 있고요. 근데 보통은 신령님들이 나를 도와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다 계세요. 수호신이라고 하죠. 그런 분들이 다 계셔서 차고 들기 때문에 꼭 신을 받아야 된다, 그렇지는 않아요. 그분들이 신령님이 되실 수도 있겠지만 예전에 집에서 많이 비시던 분들이 계시면 할머니가 따라 드는 분들도 많으세요.
진짜 신령님이 신을 받아야 될 사람들에게 그럼 느껴지는 현상은 뭐예요, 선생님?
일단 오면 아우라부터 달라요. 눈에 그거 있죠. 나는 신이 가득해. 신이 차가차가차가차 그래. 이건 진짜 조금만 건드리면 터질 것 같아 라는 느낌이 직감적으로 딱 들어요. 진짜 나도 모르게 직감적으로 딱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거 말로 설명할 수가 없는데? 어, 제가 좀 그런 분위기 메이커죠. 뭐라 말로 표현하기가 어려워요. 이 느낌이란 거는.
일단 그런 분들이 오시면 진짜 신을 받아야 된다. 그런 분들이 전화만 와도 심장이 엄청 난리를 쳐요. 쿵쿵쿵쿵쿵 제 귀에 들릴 정도로 심장이 엄청 뛰는 분도 계시고요.
어,
손이 엄청 진짜 사주만 적는데도 손이 달달달달 떨려요. 손이 달달달달 떨려요.
어.
진짜로. 점을 보려고 앉으면 사주 적으려고 하면
신, 신을 받, 받기 전에 그런 느낌들하고 비슷한 건가요?
똑같죠. 느낌이 비슷해요. 이게 신병이 오신 분들을 보면은 막 진짜 앉아서 갑자기 우는 분도 계시고, 막 내가 갑자기 화가 나. 왜 화가 나는지도 몰라. 근데 너무 화가 나. 그런 분들도 계시고, 그런 느낌을 저희는 지기라고 하잖아요. 똑같이 다 받아요.
아,
정말로 그분들이 오시면 그분들이 막 진짜 신병이 오면 머리가 엄청 아프다는 분들도 계시고요.
음,
뭐 이유 없이 어깨가 너무 눌려.
음,
진짜 막 어깨 누가 양어깨 앉아있는 것 같아. 우리도 똑같이 느낍니다. 그런 느낌들을 다 탑니다.
어.
됐어, 이거면 됐어. <laughs> 우리 시청자분들이 알아들으실 수 있게 정말 차근차근 제가 설명을 잘 못합니다. 또 이게 신령님이 주시는 대로 저는 말씀만 전할 뿐이지, 그걸 또 제가 하나하나 일일이 풀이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경력이 쌓인 어느 정도의 선생님의 급도 아니기 때문에 설명을 잘 못해요. 너무 어려워요, 이걸 다 전하기에는. 그래서 제가 점 볼 때도 안 돼요, 하지 마요, 막 이런 식으로 팩트만 딱딱 꽂아버리니까 손님분께서 네? 갑자기요? 아! 그게요 하면서 제가 다시 또 부가적인 설명을 하게 되고, 제가 좀 그래요. <laughs>